네, 안녕하세요. 미션쟁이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지엠 캡티바 차량인데요. 제가 없는 동안 지금 직원들이 미션을 탈거해 놓은 상태예요. 이 차량은 차량이 이제 주행이 전진, 후진 둘 다 전혀 불가능한 상태로 이제 견인 입고가 됐고요. 이 캡티바 차량도 마찬가지로 예전, 그러니까 올란도하고 캡티바 요 모델까지는 전부 다 보령 미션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요, 이전에 나왔던 어, 어, 무슨 모델이죠? 그 이전에 나왔던 요 캡티바 이전에 나왔던 윈스터 모델은 이제 아이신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요 캡티바부터는 이제 지엠에서 만든 보령 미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우선 미션을 좀 탈거했으니까 한번 미션을 분해해서 한번 안에를 한번 볼게요. 네, 지금 캡티바 차량에 이어서 어, 지엠 크루즈 차량이 두 대가 더 있어요. 요거까지 저희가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입고됐을 때 기아 레버가 잘 안 움직이고 또 기아를 넣어도 후진해서 차가 안 가는 그런 증상이 있었던 차였고요. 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서브롬 성능 이상 뭐 이런 에러 코드가 떴었어요. 그 에러 코드 떴던 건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신형, 약간 이제 신형 모델이에요. 젠 쓰리 미션이 들어가 있고, 저 모델은 사 년 이후 이제 젠 투 모델이 들어가 있는 미션이에요. 두 개 다 바로 이제 미션을 탈거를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후진 클러치가 터지면서 웨이브 스프링 터지면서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이제 테컴의 서브롬 성능 이상도 같이 점등이 됐어요. 그 부분까지 해서 테컴은 복제를 해서 중고로 재사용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신품은 너무 고가기 때문에 당연히 테컴 보증은 안 되는 모델입니다. 두 차량 다 테컴 보증은 안 되는 모델이라서 이 차량은 테컴을 중고를 이용해서 이제 재생, 어, 복제를 해서 사용할 거고, 요 모델은 테컴은 원래 거를 바로 재사용을 할 계획입니다. 네, 이 차량은 알페온 이 점 사 차량이에요. 그래서 알페온 차량과 크루즈 차량 총 세 대, 요 알페온 차량까지 해서 총 네 대의 이제 보령 미션이 수리가 들어왔는데, 그 수리가 들어온 내용들을 보면 대개가 다 삼 호 알 클러치가 터지거나 혹은, 어, 삼 호 알 클러치가 터짐으로 인해서 쇳가루가 나오고, 그 쇳가루 때문에 미션 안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막히고, 그로 인해서 엔진 경고등이 띄우면서 뭐 솔레노이드 밸브 삼 번, 사 번 오프 고차 이런 뜨는 들이, 이런 것들이 뜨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어요. 우선 하나하나씩 저희가 좀 더 보면서, 어, 이 네 대 이 보령 미션의 차량에 대해서 한 번 더 미션이 어떻게 망가졌고 그걸 어떻게 수리하는지 한 번 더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캡티바 미션을 벌써 분해를 다 했네요. 분해를 해보니까 예상했던 것처럼 샤프트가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샤프트가 이게 원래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안에서 이렇게 박살이 나게 되면 이 지금 체인이 걸려있는 이 기아와 이 파킹 로드와 걸린 이 기아를 에서 샤프트가 빠지질 않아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 샤프트는 원래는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되어져 있어야 되-, 되는데 이 가운데 요 오일 라인이 있는 이쪽이 지금 부러진 거예요. 요런 형태 있죠? 이렇게 부러지면서 비틀리니까 미션 앞단에서 토크 컨버터하고 메인 샤프트 쪽에서 동력이 오지만 이 뒤쪽에는 동력이 전혀 가질 않으니까 차량이 운행이 안 되는 주된 이유예요. 이런 것들은 저희들도 수리하기가 난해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수리가 거의 안 되고 기본 무조건 다 교환하고, 지금 요 변속기에서 탈거된 이 부품들은 전부 다 폐기 처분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부분들은 이거를 재생하거나 이 안에 또 부싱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게 전부 다 부러지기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하고 주행이 불가능한 주된 원인입니다. 이 크루즈 차량을 포함해서 특히 디젤 차량들의 이런 증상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 샤프트를 좀 보면 샤프트도 색깔이 좀 틀립니다. 이제 신품으로 그나마 조금 개선되어져 있는 샤프트로 전부 다 교환을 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령미션, 어, 총 지금 현재 시운전 중인 차량은 올란도예요. 그래서, 어, 요 며칠 동안에 이 보령 미션만 한 여섯 대 정도 작업을 해드린 것 같아요. 크루즈 세 대, 어, 캡티바 하나, 올란도 하나, 어, 그리고 알페온까지. 그 캡티바나 크루즈 같은 경우 이제 뭐 샤프트가 부러진 차량들, 저희가 이번 영상에 이제 샤프트 부러진 거를 주로 많이 담았는데요. 여기 샤프트가 부러지는 원인들이 특히 디젤 차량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허용 토크가 기본적으로 최소한 토크가 삼십 토크가 넘어요. 그런데, 어, 영상에 보신 것처럼 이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더 두꺼운 그 샤프트를 가지고 이 무거운 근 이 톤 가까이 되는 차량을 이제 주행을 하다 보니까 이 샤프트의 내구성이 상당히 문제가 돼서 부러지는 차량들이 좀 많이 있어요. 반면에 가솔린 엘피지 차량은 부러지는 경우가 좀 아직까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가 디젤 차량에서 많이 일어나요. 어, 간혹가다 뭐 매핑을 하신 분들 혹은, 어, 어, 뒤에 캐러반이나 뭐 트레일러, 미니 트레일러라든가 이런 거를 끌고 운행하시는 이제 차량들, 그런 차량들에서 주로 이제 많이 부러지는 증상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그냥 난 only 순정인데도 부러지는 차량들은 있어요. 어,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올란도 차량인데, 어, 다른 타 변속기 전문점에서 미션을 수리를 하셨던 것 같아요. 하셔, 하시고 나서 한 이틀, 삼 일 있다가 바로 또 차량이 주행이 안 되는 그런 증상으로 이제 다시 재방문을 하셨다가 뭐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는데 결국에 이제 저희 매장으로 입고가 되셔서 저희가 이제 변속기도 다른 거로 교환을 해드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테컴이 그 무상 리콜 보증기간에 해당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테컴까지도 이제 신품으로 해서 작업을 지금 마무리하고, 어, 시운전 중입니다. 이렇게 보령 미션들은 망가지는 그런 패턴들이, 어, 크게 한 세 종류 정도가 돼요. 크게. 어, 첫 번째로는 가장 흔한 증상, 가장 뭐 디젤, 가솔린, 엘피지 전부 다 포함해서 막 나와서 가장 흔한 생-, 증상이 삼오알 클러치 웨이브 스프링이 터지면서, 그래서 그 스프링이 깨지고 그 깨진 조각이, 어, 삼오알, 사오육단 클러치 하우징, 알루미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알루미늄 하우징을 파먹으면서 쇳가루와 알루미늄 가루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고, 그로 인해서 휠타가 막히고, 그로 인해서 전진 후진이 안 되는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는, 어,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샤프트가 부러지거나, 샤프트가 부러지는 경우도 지금 저희가 영상 소개해드린 건 샤프트 가운데가 부러졌는데, 위에서 부러지는 경우, 하단에서 부러지는 경우 너무나 다양해요. 샤프트가 부러진 차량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차량이 두 번째. 세 번째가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 자체 결함으로 인해서 미션 내부에 삼오알 클러치, 로우 리버스, 사오육단 클러치를 태우는 경우, 뭐 그런 경우. 그리고 더 나가서 이제 테컴이 원인이 돼서 뭐 테컴 통신 불량, 뭐 내부 서브롬 이상, 뭐 이런 것들이 뜨는 경우, 이 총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분류가 있는데, 테컴이 망가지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저희가 보기에는 테컴이 망가지는 경우는 조금 드문, 드뭅니다. 한 열 대 작업하면 한 대 정도? 그 정도로 테컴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긴 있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테컴을 어지간하면 재사용을 해드려요. 그래서 비용을 조금 저렴하게 해드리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근데 하다 보면 아무리 재사용을 해드렸다 하더라도 어쨌든 고장이 안 나지는 않잖아요. 뭐 이 영상을 보시는 이 보령 미션을 운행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워낙에 문제도 많고, 또 저희가 몇 년 전에 어, 이 리콜 관련돼서 뭐 국토부하고 티에스관리공단과 많이 얘기를 하면서 어, 리콜을 받았던, 어, 뭐 아실련지 모르겠지만 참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 저희 미션쟁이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리콜을 그렇게 받기까지 저도 한 이 년 정도 한참 고생을 좀 한 경험이 있기는 해요. 뭐, 이 크루즈나 보령 미션을 타시는 고객분들이 어떤 분들은 알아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뭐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뭐 제가 꼭 알아주기를 바래서 그런 일을 했던 건 아니고요. 어쨌든 이렇게 보령 미션에 대해서 수리 내용들이 뭐 대기업 샤프트 부러지고 뭐 클러치 터지고 이런 영상 백 번 찍는 것보다는 이렇게 몇, 예, 몇 대의 차량을 지금 한꺼번에 모아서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 한 십여 년 동안 이 보령미션 차량 수리를 참 많이 한 것 같아요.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찾아주셔서 정말 많이 수리해드렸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뭐 크게 뭐 에이에스 발생률이나 이런 건 많진 않지만 그래도 발생은 합니다. 안 하진 않, 않아요. 저도 사람인지라 또 부품 불-, 불량도 분명히 있고 최선을 다해서 더욱 더 해드리고 있고요. 어, 어쨌든 저희가 요번에 이렇게 보령 미션에 대해서 망가지는 사례들, 또 샤프트가 부러지는 경우들 이런 거 가지고 좀 영상을 좀 담아봤고요. 어, 다음번 영상에는 이제 테컴 관련돼서 테컴을 조금 더 한번 디테일하게 클론화 시키는 뭐 중고로 하는 작업들, 혹은 뭐 중고로 교환하고 솔레노이드 문제 생기는 것들, 이런 걸 관련돼서 한번 더 영상을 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